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, 메친놈입니다. 제가 유튜브로 수익을 얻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제 영상 봐주시고 좋아해주신 구독자님들 덕분에 이런 경험도 다 해보는군요. 이런 특별한 날에 구독자 이벤트가 없으면 안 되겠죠? 전 말로만 고맙다고 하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. 지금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 한 분을 뽑아 문화상품권 일만 원권 한 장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저녁 열 시 디십이 시에 생방을 킬 건데 그때 핀볼로 당첨자 한 분을 뽑을 예정입니다. 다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일. 그래서 얼마 벌었음? 이번에 처음으로 유튜브 수익을 받게 되었고 제가 이번에 받은 수익금은 총 백오십팔 점 육구 달러입니다. 한화로는 약 이십삼만 원이군요. 물론 이게 한 달 만에 벌어들인 수익은 아니고 총 이 달에 걸쳐서 벌어들인 수익입니다. 보니까 백 달러 이상의 수익을 내지 못하면 수익 정산을 안 해주더군요. 덕분에 시월 달에는 수익 정산을 받지 못했고 시월 달, 십일월 달 수익을 합해서 십이월에 수익을 정산받게 되었습니다. 물론 이 수익금들이 온전히 저한테 들어오는 것은 아닙니다. 미국 세금, 은행 수수료 등 이것저것 떼고 나면 한화로 이십일만 원 정도가 들어오더군요. 수익의 십 퍼센트가 날아간 셈이죠. 이. 영상 얼마나 올림? 저도 이거 만들면서 궁금해서 세어봤는데 십일월에는 총 스물두 개의 영상을 올렸고 시월에는 총 스물한 개의 영상을 올렸더군요. 시월, 십일월 모두 합하면 총 마흔세 개의 영상을 올린 거겠군요. 총 마흔세 개의 영상을 올리고 이십일만 원을 벌었으니 제 영상 단가는 한 개에 사천팔백팔십삼 원 정도겠군요. 삼. 영상 만드는데 얼마나 걸림? 영상마다 다르니 따로 따로 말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보스 영상 같은 경우에는 보스 잡고 자막 달고 티티에스 넣고 하면 대략 두 시간 정도가 소모됩니다. 그리고 정보 영상 같은 경우에는 대략 네 시간 정도가 소모되는 것 같습니다. 다른 것보다도 이것저것 찾아보고 팩트 체크하는데 시간을 많이 소모하는 것 같네요. 그렇다면 평균적으로 대충 세 시간 정도 소모한다고 보면 되겠군요. 세 시간에 사천팔백팔십삼 원이면 시급 천육백이십칠 원.
사. 생방할 때 광고 나오던데 생방 광고 수익은 얼마임? 제 라이브 스트리밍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마 제 방송 보실 때는 광고가 안 뜰 겁니다. 제가 수익 창출을 꺼놓거든요. 그럼 넌 생방 수익이 얼마나 나오는지 모르는 거네? 아닙니다. 제가 딱 한 번 너무 궁금해서 수익 창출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. 당시 두 시간 정도 생방을 진행했고 광고 수익은 총 삼백칠십육 원이었습니다. 시급 이백 원도 안 된다는 거죠. 즉, 한 시간 방송해도 추파춥스 하나 못 사먹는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전 생방할 때 수익을 창출해 놓지 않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궁금증이 해결되셨으면 좋겠네요. 저도 구독자 이천 명이면 수익이 얼마나 나오는지 참 궁금했는데 선생님들 덕분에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. 다시 한번 구독자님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. 아, 댓글 달고 이벤트 꼭 참여하세요. 끝.